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온라인 예배 이렇게 드려주세요. 성경책을 준비해 주시고 비디오는 켜서 얼굴을 비춰주시고 음소거는 예배 중에 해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꼭 본인 이름으로 예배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는 엔학고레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이 시간 저희의 죄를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가 떨어져 예배드리는 가운데 전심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이 시간 임재하여 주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부터 8월 8일 엔학고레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오늘 예배를 위해 박혜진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일을 맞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해 예배실에 모여 예배 드리는 것이 어려워졌지만 각자의 집과 방이 주님을 사랑하며 예배하는 주님의 성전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친구들도 못 만나고 일터에도 못 나가는 등 각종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힘들어만 하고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감사한 것을 찾을 수 있기 원합니다. 아름다운 하늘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음에, 꽃향기와 음식 냄새를 맡을 수 있는 코가 있음에, 찬양을 부를 수 있는 입이 있음에, 걸을 수 있는 두 다리가 있음에, 같이 식사할 수 있는 가족이 있음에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전해주실 문주은 전도사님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형제 자매들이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고 마음과 생각과 귀를 열어주세요. 어려운 가운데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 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요한복음 6장 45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예언서에 기록하기를 그들이 모두 하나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하였다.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은 다 내게로 온다. 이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 외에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것을 뜻하지 않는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만이 아버지를 보았다. 요한복음 6장 45절에서 46절 말씀. 아멘. 오늘은 주님만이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에 함께하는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형제자매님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주님의 평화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엔학고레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소망합니다. 모두가 힘든 상황에서도 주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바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 역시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 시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로 나온 사람들에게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나는 생명의 양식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은 그 영원한 빵을 우리에게 달라고 부탁했죠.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먹으라 하신 빵이 우리가 흔히 빵집에서 살 수 있는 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영원히 살 수 있다 말씀하신 거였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책을 매일 밥을 먹듯이, 매일 빵을 먹듯이 매일매일 읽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지난 한 주간 이 생명의 양식을 여러분이 잘 먹어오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요, 요한복음 6장 41절로부터 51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중에서도 45절과 46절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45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예언서에 기록하기를 그들이 모두 하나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하였다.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은 다 내게로 온다. 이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 외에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것을 뜻하지 않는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만이 아버지를 보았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한참 사람들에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빵이다. 너희는 이 생명의 빵을 먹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셨어요. 하지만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으로 알고 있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나무로 가구를 만드는 목수 요셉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이라 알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든지 자신이 생명의 빵이라든지 하는 얘기가 도대체 무슨 말인가 서로 수군거렸죠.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옛날 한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기를 그들이 모두 하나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하였다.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은 다 내게로 온다. 이 말씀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가르침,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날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대로 지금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죠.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성경의 말씀을 읽고 지금 여러분도 성경의 말씀을 언제든지 그리고 어느 곳에서든지 읽고 들을 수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예수님께로 올 수밖에 없죠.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유일한 길이시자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예수님 안에 있을 수 있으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법으로까지 지키면서 살아가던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들이 믿는 바에 의하면 자신들만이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며 가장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들이었죠. 왜냐하면 모세가 하나님께 직접 받은 것이 십계명, 그들이 믿고 지키는 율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꼭 믿어야 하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만 잘 지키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들에게 예수님은 안 믿어도 그만, 믿어도 그만인 것과 마찬가지였어요. 그냥 성경을 읽고 성경에 쓰여 있는 것만 잘 지켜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요즘 세상에도 유대인들과 비슷하게 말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천국, 그거 사람들과 잘 지내고 도덕적이게 살면 갈 수 있지 않느냐. 기독교인보다 더 착하게 살면 천국 갈 수 있지 않겠느냐. 안 그렇다면 너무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종종 들어볼 수 있죠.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충분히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나는 생명의 빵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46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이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 외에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것을 뜻하지 않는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만이 아버지를 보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생명의 빵이라 말씀하신 그 의미는 우리가 밥 없이 살 수 없는 것처럼, 먹을 것 없이 살 수 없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할지도 모릅니다. 나는 과자만 먹고도 살 수 있습니다. 나는 채소만 먹고도 살 수 있습니다. 나는 고기만 먹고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만이 하나님을 보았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법만 잘 지키고 착하게만 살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율법을 받은 모세조차도, 그리고 그가 받은 율법조차도 우리를 하나님 앞에 데려다 주지 못합니다. 우리를 구원받게 하지 못합니다. 다른 그 어떤 것도 구원받게 할 수 없습니다. 다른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천국에 가게 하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며 하나님께 갈 수 있도록 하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요. 하나님께서 보내셨으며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이 되십니다. 사랑하는 엔학고레 성도 여러분, 세상에 혼란과 갈등이 끊이지 않는 요즘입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의 구원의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넘쳐나죠. 이쪽에서 그럴싸한 얘기를 하면 맞는 말 같고, 저쪽에서 그럴싸한 얘기를 하면 성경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보다 더 나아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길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에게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매우 어지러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이 다른 것들에 의지하지 않고 오로지 우리의 구원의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믿음과 말씀과 성령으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세상에 얼마나 좋은 것들이 많습니까? 세상에 얼마나 멋지고 가지고 싶고 부러운 것들이 많습니까? 그러나 주님, 그러한 것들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지 못하는 줄로 압니다. 오직 주님께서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이 되시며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양식만을 받아먹으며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생명의 양식, 우리의 구원이 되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교회에서처럼 열심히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배 후 분반 활동을 진행합니다. 예배 끝났다고 줌 나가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염창교회 신앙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추후 나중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엔학고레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엔학고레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에 항상 주님이 계셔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잘 때나 일어날 때나 언제든지 주님만을 의지하게 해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이 시간 주님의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엔학고레 형제자매 여러분, 다른 그 무엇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오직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만이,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십니다. 아멘. 이것으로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잠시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